오늘 남명정도가에 대해서 이것이 금속활자 인쇄본이라고 하는 사실을 강의해 주실 분은 평생을 문화재 연구, 특히나 팔만대장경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분이신데요. 그 분야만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셔서 많은 실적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팔만대장경이 강화도 선원사에서 제작됐다 했는데, 여기서 남해에 계신 분들 있죠? 남해 출신들. 남해에서 팔만대장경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고정하셔서 학계에서 인정을 받으셨고요. 선원사는 이게 이제 그 남해에서 만들어서 배로 선원사까지 싣고 가서 선원사에 소장하고 있다가 서울 지천사로 옮겼다가 다시 해인사로 옮겼던 뭐 그런 사실들, 이거는 이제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금속활자가, 우리가 알고 있는 금속활자가 직지심경이라고 알려져 있는 직지심체요절 백운 화상이 지은 것입니다. 백운 경안 스님이 지은 건데, 그것이 1377년 청주 흥국사에서 흥덕사에서 발견이 되고, 그게 이제 아파트 공사하다가 그게 와편이나 이런 문화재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것을 국가에서 사가지고 아파트를 못 짓고 거기다가 인쇄박물관을 크게 지으면서 거기 흥덕사를 복원했던 그렇고요. 청주 가시면은 그 인쇄박물관하고 흥덕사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겁니다. 지금 소개하는 이 남병천하상 정도가 금속활자본은 이거보다 138년이 앞선 1239년도에 우리 본사 송광사에서 그때 무신정권의 최고 중심에 있던 최이라고 하는 분, 나중에 최우라고 했죠. 그분이 발언을 해서 거기다가 지문을 썼습니다. 나중에 이제 자세하게 소개를 할 겁니다. 그리고 지문을 쓰셨고, 그것을 이제 그 금속활자로 인쇄를 하고, 그 당시에는 금속활자가 아주 보편화되질 않은 때라서 그 금속활자본을 다시 목판으로 만들어 가지고 인쇄한 것들이 있는데, 지금 이것을 목판 인쇄본이라고 이렇게 이제 그 학자들이 잘못 이해했던 것을 여기 박상국 선생님이 바로 잡아서 이것은 분명히 금속활자본이다. 금속활자가 아니면은 이런 책이 만들어질 수 없다는 그 금속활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여러분들이 금속활자와 목판을 이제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실력도 오늘 얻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인쇄 문화가 정말로 오래된 그 어떤 그 문화라는 사실을 좀 더 확실하게 알게 될 겁니다. 제가 해인사에서 공부를 시작한 것은 1972년인데요. 그러다가 군대 갔다 오고 이제 다시 강원에 들어가서 공부할 때 박 선생 만났으니까 한 40 몇 년 됐습니다. 50년 가까이 됐습니다. 이런 이제 그 형제처럼 지내면서 이렇게 이제 그 제 스스로도 공부를 많이 했고, 또 송광사의 목조 삼존불감이라고 하는 보조국사가 모시던 불감이 1974년 10월 9일 한글날 도난당했었는데, 그것이 이제 찾아가지고 이것은 송광사에 보관하면 또 도난당할 상황들이 되기 때문에 국립중앙박물관에 강제 위탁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다시 송광사로 이렇게 돌려주라고 신청했는데 안 됐었는데, 제가 그때 이제 그 송광사 체험할 때 박 선생님 그때 문화재 청에 계셔. 그때는 관리국이었는데 관리국에서 이제 전문위원으로 활동하던 시절이라 그때 내 담당자들하고 이렇게 계속 만나러 가고 이렇게 해서 송광사로 되돌리는 그런 일에 아주 중심이 되었던 분이라서 송광사로 보면 참 고마운 원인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면에서 이제 그 뭐 문화재와 인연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인연으로 해서 오늘 이렇게 특강을 했는데, 사실 코로나가 아니었다면은 재작년에 했을 겁니다. 재작년에 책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하진 못했고, 그 재작년에 이제 인연 되시는 분들에게는 좀 이렇게 제가 책을 사갖고 나눠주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오늘 이 박상국 선생님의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여러분들은 큰 행운을 얻었고, 또 이렇게 이제 문화라고 하는 것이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는 사람의 길을 보여주는 일이거든요. 사람이 가장 아름답게 살아가고 거룩하게 멋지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인연을 여러분들이 심을 겁니다. 아까 차 마시면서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이런 평생을 이렇게 학계에 바치고 연구만 하셨던 그런 분들이 요즘 너무 건강한 60세 전후에서 65세 전후에서 모두 다 정년하고 집에서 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초청해서 강의하는 자리도 가능하면은 좀 마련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동참해 주신다면은 그 일은 원만하게 잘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박상국 선생님은 동국대학교에 이제 그에서 지금 현재는 석좌 교수로 계시고, 그때 보조국사를 또 연구해 갖고 보조국사 그 지눌 스님의 법집 불행록 병입사기라고 하는, 우리가 이제 병입사기 절요라고 하는 건데, 그 절요라고 그냥 알고 있는데 강원에서 공부하는 그것을 연구해 가지고 석사학위를 받고 그렇게 이제 쭉 연구를 하고 그랬었습니다. 석사 박사까지 그거 하셨나요?
박사는 불교 서지학으로.
예, 불교 서지학으로 박사하시고 그랬는데, 일단은 오늘 만난 인연 박수로서 환영하도록 하죠.
예.
마스크 벗고 편하게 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뭐, 지연 스님께서 정말 간단 명료하게 오늘 강의 내용에 대해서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한테 관한 부분은 좀 과찬에 좀 섞인 부분이 많은 것 같고요. 하여튼 스님 덕분에 여러분들을 뵙게 된 자리 같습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오셨습니다. 내가 한 2년 만에 제일 많은 청중들 앞에 섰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스님들한테는 제가 작년에 양산 통도사에서 강원 율원 스님들 상대로
오셨네. 지금 저쪽에 조사하고 있어요. 예, 좀 다음 가보실려면.
이틀 동안 특강을 했습니다.
예.
작년 정월에, 아마 작년 이맘때쯤 됐을 겁니다, 아마.
예. 여자분 두 분만 오셨는데 두 분 더 오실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4월 달에는 순천 송광사에서 또 하루 특강을 했습니다.
예.
순천 송광사에서 특강을 했을 때는 방장 스님이
한 10살이나 95살 형님이 계시는데.
앞에 또 앉으셔가지고 그 청중들을 리드를 하십니다. 그래가지고 광주에 있는 불교신문 지국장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오게 해가 불교신문에 제법 큰 기사를 이래 쓰도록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연 스님 말씀대로 우리나라의 최초의 금속활자는 송광사에서 주도해서 간행했다 하는 내용으로 제가 발표를 했습니다. 충분한 근거가 있었고요. 그 당시만 해도 보조국사 지눌 스님이 1200년도에 송광사로 오셔가지고 1239년에 이 책을 간행하게 됐는데, 그 사이에 최우라는 최고 권력자, 그 당시 무신정권의 최고 권력자였습니다. 그분 두 아들을 송광사에 출가를 시켜가지고 행자 생활을 하도록 해가지고 당속사 주지를 하고, 또 한 분은 <clears throat> 그 옆에 상봉사 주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우의 두 아들이 송광사 말사 주지를 해드렸습니다. 그 당시에 이 책이 간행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절 인연으로 인해 가지고 한국의 금속활자가 주조가 송광사가 중심이 되어서 되었다는 것을 제가 발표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 <clears throat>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공인본 그 남명정도가는 최초의 금속활자본이다 하는 설을 제가 2015년도에 보조사상연구원에서 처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 그 발표할 때 그 전해에 이제 저한테 인연이 돼가지고 바로 제일 앞에 계시는 저 스님께서 이제 소장자입니다. 소유자인데 저분이 저한테 직접 말씀하신 게 아니고 그 당시 옛날에 제가 근무할 당시에 문화재청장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 소개로 스님 한 분 가실 테니까 그 책을 좀 봐달라. 그 청탁을 받고 이제 그래 봤는데 보다 보니까 이거는 금속활자본이 틀림없다 하는 확신을 갖고 보조사상연구원에서 제가 발표한 게 이 계기가 된 겁니다. 그러면 앉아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단은 1984년에 삼성본 남명정도가라는 책이 먼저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 책은 얼른 보기에도 고려시대 판본으로 보였습니다. 고려시대 판본이라는 게 아래우가 짤쪽하게 이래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이 그 당시까지 나왔는 고려본은 폭이 좁고 아래 위에 길이가 좀 길었습니다. 그래서 고려본의 특징처럼 생각되던 때에 삼성출판박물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남명정도가가 지정 신청이 되어서 저하고 이제 천해봉 교수라는 분이 계십니다. 성균관대학교 교수였는데 그분하고 이제 둘이 조사를 하고 그 책을 살펴보니까 뒤에 최희가 쓴 발문이 있는데 발문을 쓴 해가 1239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책이 고려본으로 보였고 뒤에 발문이 또 고려시대니까 바로 이것이 간행 발문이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했던 겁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게 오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단 그럴 때 그래 판단했기 때문에 그대로 최근까지 그래 알고 있었던 책입니다. 그리고 2012년도에 공인본 남명정도가가 삼성본과 동일한 판본으로 보물 758호 다시 1호로 2호로, 그러면 앞에 삼성본 지정할 때는 758호로 지정했는데 이 책이 공인본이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이것을 2호로 하고 그 삼성본은 758-1호로 이래 다시 바꾸었습니다. 번호를. 그런데 2014년도에 전 문화재청장 소개로 양산 대성왕 암 원진 스님이 요청해서 공인본은 금속활자본이 이제 밝혀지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2015년도에 보조사상연구원에서 공인본 남명정도가는 삼성본과 동일본이 아니고 금속활자본이다라고 발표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게 그냥 발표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여론을 너희 힘을 좀 빌려야 되겠다 해가지고 조선일보에다 전화를 해서 내한테 이래 찾아오면 특종감을 주겠다 해가지고, 그러고 특종하지 않으면 아예 보도할 생각하지 마라 했더니 내 말대로 특종을 해줬습니다. 그것도 1면과 2면의 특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발표하고 난 1년이 채 안 돼 가지고 대구의 개인이 소장하고 있는 책이 또 이거하고 비슷한 책이 있었습니다. 그게 역시 이제 문화재 지정받으려고 신청을 들어온 상태인데, 문화재청에서는 그것을 검토하는 과정에서 삼성본하고 보물로 지정된 두 책하고 비슷한데 그 뒤에 김수원이라는 사람이 인경발문, 소위 말해서 목판을 찍을 때 이러이러한 목적에서 이렇게 이러이러한 책을 찍노라고 쓴 발문이 또 있었어요. 그 갑인 소자로 이제 발문을 붙였었는데 그것이 이 책에 뒤에 붙어 있었는데 제거하고 문화재 신청을 한 거예요. 그게 이제 발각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지정 보류가 되고, 그 결과를 문화재청에서 앞서 삼성본, 공인본, 대구 개인이 소장하고 있는 책 3종이 모두 조선조 때 간행한 책이다, 이렇게 발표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거 역시 동아일보에만 그 자료를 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아일보에서 그걸 특종으로 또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책은 지정 보류가 되고, 이 두 책은 그대로 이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기사를 보면 세 종류가 전부 조선본으로 되었단 말이에요. 발표를 했단 말이죠. 그러면 세 종류가 조선본이라 하면 삼성본을 고려본으로 보고 최의의 지에 의해 가지고 1239년에 간행했다고 문화재위원회에서 판단한 게 오류라는 게 드러나는 셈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제가 지적을 했죠. 지적을 했는데 그 지적한 데 대한 답은 없었어요. 아직까지도. 없는데 두 권의 금말에 최희지가 있다는 그거 이유 하나만으로 1472년에 김수온 발이 붙어 있으니까 삼성본이나 대구 개인본이나 전부 15세기 후반기에 간행한 책이다 하는 것은 틀림없지만은 공인본까지 같이 넣어가지고 3종이 모두 15세기에 간행한 조선시대 판본이다. 이렇게 이래 결론을 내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본 지정할 때 1984년도에 고려본으로 본 것도 잘못되었고, 그걸 고려본으로 봤기 때문에 최의 발문을 간행 발문으로 본 것도 잘못되었고, 그뿐 아니라 그 안에 이제 내용이 있습니다. 중조 주자본 하여 이수기전하다 하는 그런 일에 핵심적인 내용이 있는데, 그것을 삼성본에 맞춰가 해석을 해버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삼성본에는 누가 보더라도 목판본이었거든요. 목판본인데 뒤에 발문이 있으니까 그 발문 속에 주자본, 중조 주자본 해서 이수기전하다는 그 뒤에 또 나옵니다. 그래 이제 생각했는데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생각 안 하고 그 다음으로 또 진행을 시켜버린 거예요. 이게 이제 조선일보에 났는 거고, 그 다음에 동아일보에는 1면과 16면에 이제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이거는 1면 기사를 보여드린 거고, 그 다음에 이게 16면 기사입니다. 그리고 16면 6면 기사를 쪼개봤습니다. 쪼개가지고 보면 여기에 모두 같은 목판에서 인쇄했다 하는 것이 이 당시에 2016년 1월 달에 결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자리에서 이런 말씀 드린다고 모든 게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많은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경박합니다. 스펙이 좀 쌓였다 해가지고 대단하다 하고 칭찬받으면 그럴수록 더 겸손해야 되고 더 자기 자신이 이야기하는 데 대한 책임감이 더 높아졌다는 것을 의식해야 되는데, 그 분위기에 그냥 편성해가지고 내가 그래 이야기했으면 그런 줄 알아 하는 그런 그 아주 그 나쁜 이런 걸 이제 버르장머리라 합니다. 전문가들의 못된 버르장머리 때문에 면밀한 검토가 없이 결론을 내려버린 거예요, 이게. 그래, 그런 걸 이제 문화재청에서는 그냥 기자회견 한다든지 보도자료 뿌려가지고는 널리 알려지는 게 어려우니까 한 특정 기자한테 줘가지고 특종으로 크게 부각시키게 만든 게 조선일보 기자한테 준 거예요. 중앙일보 기자한테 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동아일보에서 특종을 한 거죠. 그런데 이제 실상을 이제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보물 758호로 지정된 책입니다. 본래가 삼성본입니다. 이거 보면 남명천이라고 이제 제일 첫 대가리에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밝을 명자가 고자로 되어 있습니다. 옛날 한문이죠. 그런데 이 책은 결국은 송판본을 번각한 겁니다. 소위 말해서 번각이라는 말이 복각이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복각이라는 게 뒤집어 가지고 붙여가지고 뒤집어 붙여가지고 그대로 새긴 걸 복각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최근 한 10년 전부터 번각이라는 용어가 더 정확하다 해가지고 번각으로 서지학계에서는 고쳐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 사전적인 용어도 번각이 다시 뒤집어 가지고 그대로 새긴 것을 뜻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758-1호로 된 거는 지정하고 난 후에 대성암 소장 공인본이 지정될 때 동일하다 해가지고 공인본을 2호로 하고 이걸 1호로 고친 겁니다. 1984년도 문화재위원회에서 지정한 지정조사 보고서입니다. 여기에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시에 이때 모공해서 공인을 모집해가지고 중조 주자본을 다시 만들었다는 거예요. 중조했다. 다시 새겼다. 이 조자가 새길 조자니까 다시 새겼다고 이래 해석을 했는데 이게 잘못된 겁니다. 중조 주자본 이수기전 어시 모공하여 중조 주자본하여 주자본으로 이수기전하다 해석해야 되는데 이것을 이제 중조 주자본, 주자본을 이거 삼형식 문장으로 만든 거예요. 영어로 하면 구문을 아마 주어, 술어, 목적으로 해가지고 주자본을 목적으로 이래 해가지고 주자본을 아니 사형식으로 해가 주자본을 여기에는 없는데 목판본으로 다시 만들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삼성본이 고려본으로 보였기 때문에, 그리고 이 지문이 최이가 쓴 지문이 간행 발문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 이래 해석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가지고 1239년이면 개성에서 강화로 천도한 지 7년이 되는 해입니다. 피난살이 하는 입장에서 활자를 발명할 수 있었을까? 어렵겠죠. 소위 말해서 고관 대작들의 숙소도 제대로 이래 개성처럼 그래 정비가 돼 있지 않고 전부 피난민 생활을 겨우 면할 정도의 이제 세월밖에 안 지냈기 때문에 도저히 못 했을 거다 이런 생각하고 고려시대 금속활자가 발명된 거는 피난 가기 이전에 벌써 발명을 해가지고 사용했을 거라 이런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거 역시 우리 어떤 면에서는 대한민국의 어떤 문화적인 자긍심이 없을 때니까 뭔가 우리도 뭐 할 수 있었다, 또 과거는 이렇지 않았다 하는 것을 자꾸 이제 북돋아 가면서 우리가 힘을 얻고자 할 때입니다. 예? 그럴 때이기 때문에 이게 강화천도 이전에 금속활자를 발명했을 거다 하는 주장을 하게 되는 가장 직접적인
두 분 여자만 봤어요.
발문이 되었습니다.
남자분 안 봤습니다.
그 최이지를 삼성본 간행 발문이라고 생각하고 내용도 삼성본에 맞추어 가지고 목판본을 간행한 해를 1239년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이 당시에 이제 필자도 참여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보고서에 보면 제작 연대가 1239년입니다. 예? 자신 있게 이래 쓰는 겁니다. 어시모공 중조 주자본 이수기전이라. 예? 이때 공인을 모집해가지고 주자본으로 만들어서 오래 전하게 했다. 이래 해석하지 않고 주자본을 목판본으로 만들어서 삼성본이 이제 그래 목판본이니까 그래 가능했다. 이래 믿었던 겁니다. 그래 이제 이 758-2호 공인본이 너희 모습입니다. 이거 역시 아까 보시다시피 남명천 명자가 고자입니다. 그 다음에 끝에는 최의 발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발문을 보고 앞에 고자 보고 또 옆에 서로 상자가 있죠. 서로 상자 위에 점이 있잖아요. 이게 나무 목변인데 점이 있단 말이죠. 이 점이 있으니까 이게 삼성본하고 닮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보도 않고 이거는 같은 책 아니가, 어? 같은 책 맞다 하는 생각을 했던 겁니다. 뒤에 발문도 같은 게 있고 하니까.